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의 시간입니다. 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의 도론도담의 주제는 달마대사와 어, 혈맥론, 혈맥론에 대해서 어, 혈맥론에 관한 주제로 가지고 어, 도론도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또 경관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앞부분이, 앞부분이 저기 이제 안쪽보다 바깥쪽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여기 요 이제 제법 큰 배들이 이렇게 정박을 하고 있는데 요 안쪽으로 들어간 게 이제 대변항이랍니다. 좀 전에 저하고 해오름님이 어디까지 갔었냐면 요 조그마한 섬, 요 아치로 되어 있는 다리로 연결되어 있는 요 섬까지 갔다 왔거든요.
죽도.
요 섬이 죽도랍니다. 죽도. 죽도 여기까지 들어갔다가 왔거든요. 그래서 맞은편에 저 있는 저쪽이 대변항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다가 왔는데 대변항이 맞, 맞는 것 같습니다. 맞답니다. 저게 지도상으로 보니까 딱 이렇게 죽도 위에 대변항 이렇게 글자를 표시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맞고, 어, 그 옆에가, 그 옆에가 아, 신암항인가 뭐 신암, 뭐 이게, 이게 다리 건너는데 신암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저게 요, 요, 여기 안쪽이 또 조그마한 항구, 요, 요게 신암항인 것 같고요. 또 쭉 나와서 이렇게 요, 요, 아, 여기 이점 되겠네요. 이점. 이점 되는 게 여기가 이제 서암, 서암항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암항, 신암항, 신암항, 또 여기, 여기가 대변항, 예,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는 기장군에 다 들어갑니다. 기장군. 그 지도로 보시면은 해동 용궁사 위쪽 북쪽으로 조금, 조금 올라가시면 요게 다 나옵니다. 예, 요 지형이 다 나오는데, 야, 좀 요, 여기서 보니까 좀 멋있게 보입니다. 일단은. <laughs> 오, 뭐 해오름님이 풍수에 해박하신 우리 해오름님 말씀이, 야, 지금 요 위치가, 이쪽 위치가 참 좋답니다. 이렇게 다 보이니까, 다 보이니까 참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뭐 이쪽으로 이, 이, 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laughs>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그리고, 에, 아, 예, 예, 요 앞에 있는 요거, 요게, 요, 여기 이제 절 이름이 뭐였죠?
이건 뭐죠? 저 앞에 있는 거. 해광사.
해광사. 요 지금 범종소리를 내는, 범종소리를 내는 절이 요 모퉁이 돌아가면 나오는데, 여기가 해광사랍니다.
바다, 바다에 짜 빛광사.
바다 해자 빛광자. 해광사인데 그 해광사에 에, 들어 소속되어 있는 용왕전이 되겠습니다. 용왕전.
오, 용왕전.
예, <laughs> 용왕전. 여기에 이제 옛날에 뭐 여기 항구가 세 개나 있고 뭐 그랬으니까 여기서 나가는 그 이거 고기잡이 배들 어선들의 무사귀환을 요 용왕전에서 빌었겠죠, 사람들이.
지금은 이제 일몰이 되어서 음, 사람들이 이제 접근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불이 꺼져 있거든요. 여기 용왕전에 불이 다 꺼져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요 주변 경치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 오늘의 주제는 달마 혈맥론이 되겠습니다. 달마와 혈맥론. 이 혈맥론도 이제 둔황 문서 속에서 이제 발견이 됐거든요. 그 이전에 물론 뭐 혈맥론과 그 내용을 언급해 놓은 그런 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내용은 이제 달마 혈맥론도 이제 둔황 문서에서 발견됐고, 어, 역시 이제 한 십 세기 내지 십일 세기경에 만들어졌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이제 추정을 한번 해봅니다. 해보는데 재밌게도 이 달마 혈맥론은 무슨 내용을 담고 있느냐 하면은 이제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아, 질문자가 아, 이 당신은 마음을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이 마음이란 게 도대체 뭐냐 이렇게 질문을 하거든요. 자, 우리 해오름님이 이 질문을 받았다. 어떻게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예.
뭐라고요?
당신은 마음을 강조를 하는데 이 마음이 도대체 무엇이냐 라는 질문을 받으면은 어떻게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네. 네. 뭐, 또 문자를 써야 되나요?
아, 한번 써보세요, 그냥.
마음이 본성이고 부처고 뭐 본래 면목이고, 그 마음의 어떤 실체, 마음의 작용도 있고 실체도 있지만 그 마음의 작용과 실체를 다 합하면은 뭐 일심이고 한마음이고, 또 한마음이 또 뭐 이문으로 나누면 뭐 생멸문과 진여문이 있으니까 마음의 작용적인 측면에서는 오온이 색수상행식이라는 오온이 마음대로 펼쳐지고, 그, 마-, 그 이면에 또 그, 어, 색수상행식 이면에 또, 어, 진여문 본래 어떤 그냥 여여이 변함없는 움직임 없는 그런 어떤 면목이, 면목을 가르쳐서 뭐 진여문이라고 이야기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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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것은 뭐 이야기하면 자기 주인공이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뭐, 어, 기독교로 말하면 주님이고, 천주교로 말하면 천주님이고, 불교로 말하면 부처님이고, 아, 저 유교로 말하면은 뭐 명덕이고, 또는 본성이고, 천명이고, 천명지위성이고, 뭐 노, 노자식으로 이야기하면은 곡신불사고, 뭐 그런, 그, 그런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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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 역시 이, 저, 돈오돈수 해서 마음에 통달하신 <laughs> 여러분님 설명이 다르긴 다르네요. 야, 그런데 이제 달마 혈맥론에서 이 질문을 받은 달마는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면은, 야, 네가 지금 내한테 질문했지? 예, 했습니다. 바로 그게 마음이야. 아, 그러고 내가 이렇게 니한테 대답하잖아, 그지? 이것도 마음이야.
그게 바로 직지인심이네.
아, 아.
<laughs>
그렇게 요렇게 대답을 해놓고 이제 쭉 이제 설명을 이어가면서 이 마음이 바로 부처야. 그래서 이 마음이 부처라는 것을 네가 깨달아야 돼. 요거 못 깨달으면은 다른 거 아무리 뭐 앞으로 뒤로 뭐 좌로 우로 달달 외워도 이거 안 되는 거야.
십이연기고 뭐 사성제고 다 필요 없어.
어, 아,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그 일단은 일단은 마음의 마음이 무엇인가, 마음의 정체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이 알아내되, 마음의 정체를 알아내되 마음이 곧 부처인 것을 알아야 되느니라. 이 마음이 곧 부처이기 때문에 심외 무물, 마음 밖에는 아무 물건이라고 할 게 없다. 아, 무일물, 뭐 혜능의 본래 무일물 이런 것도 이제 여기서 이제 따왔을 가능성도 높아요, 사실은. 뭐 혈맥론이 먼저 생겼다 하면은 여기서 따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일체 유심조 이거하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어떤 이야기도 나오느냐. 심적시불. 예, 그 다음에 불적시심. 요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어, 저기, 저 마조가 이야기하고 있는 적심적불. 아, 여기하고 통하거든요.
또 비심비불하고도 똑같습니다.
아, 그 이제 저는 이제 좀 다르게 봅니다. 저는 다르게 보고, 저는 이제 적심적불하고 비심비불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라면 비심비불을 고르, 고르거든요. 그 이제 이 마조 스님이 나중에 이제 다루겠지만은 자세히, 야, 오, 당신, 당신 그럼 좀 또라이 아닙니까? 아니, 뭐, 한 입으로 왜 두 말해요? 뭐, 개아들입니까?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들이받아. 들이받을 때 이제 마조 스님이 뭐라고 어, 이야기를 하느냐면, 변명을 하느냐면은, 야, 있잖아. 적심적불은 마음이 곧 부처라고 한 거는 있잖아. 우는 아이 달래기 위해서 젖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젖준 거고, 결국 본래 그보다 그걸 넘어서서 있는 거는 비심비불이야. 이게, 이게 최종 정답이니라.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설레발을 치지요. 설레발을, 어, 어, 설레발을 치는데, 일단 달마 혈맥론은 마음의 중요성, 마음이 부처다, 부처가 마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이 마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 띄우고 있어요, 마음을.
설레발이 아니고 뭐 핵심을 찔렀구만.
그래서 뭐 마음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야, 마음 이게 우리가 이게 살아가면서 만들어내는 이게 이게 의식의 장난에 불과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달마 혈, 혈맥론을 쓴 달마 스님이 들으면 네 이놈 하겠죠. <laughs> 어디서 사기를 치고 있어, 이렇게 하겠죠.
아이고, 법, 법, 법화경에서 이야기하는 화택의 비, 이제 중생들이 화택에 있으니까 일단 간에 뭐 화택에 있는 그 중생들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그냥 적심적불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네요.
그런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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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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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듯합니다. 일단. 그럴듯한데, 일단 혈맥론은 그, 어, 마음이 부처다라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해요. 예, 굉장히 강조를 하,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뭐 그러면 이 혈맥론을, 혈맥론은 달마 스님의 진짜 저술이다, 아, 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봤을 때, 이게 그러면은 초기 선종에서 우리한테 이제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이야기, 달마가 혜가를 만났을 때 혜가 스님이 아, 뭐, 어, 막 팔을 하나 잘라 바치고 뭐, 어, 가르침을 주십시오 했을 때 뭐 그래 뭐 뭘 알려달라는 거냐 했을 때, 아, 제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 뭐 마음을 갖고 와봐라. 어, 아무리 찾아봐도 맨날 며칠 찾는데 마음이 없습니다. 안 보입니다. 못 찾겠습니다. 야, 내가 네 마음을 이미 이 편안케 하였느니라. 이때 뭐 이 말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어서 뭐 제자가 돼서 정진을 하고 나중에 혜가 보고 니, 너는 나의 골수를 얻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가를 해줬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전개가 되는데, 여하튼 여기서 이렇게 이 두 이야기의 핵심을 잡아서 보면은 달마 혈맥론에서는 마음을 강조를 해요. 이게 마음이란 게 있어. 어? 유적인 존재야. 일단은 유, 이 중간 논사들이 봤을 때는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어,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유적인 존재예요. 유식의 식처럼 이 유적인 존재야. 근데 이 달마와 혜가 사이에 이루어진 문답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는 마음이란 게 이게, 이게 원래 실체가 없는 거예요. 이게 실체가 없고 뭐 이거 어 저기 이 자성이 없는 거야. 말하자면은 뭐 무를 주장하는 음 그런 무로서 모든 걸 회통하는 이 바람의 검객님 같은 이런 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마음도 자성이 없는 그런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달마 혈맥론에서 나오는 보는 음, 마음, 마음에 대해서 보는 관점하고 달마와 혜가가 서로 주고받는 문답에서 거기서 어, 어, 이야기하는 관점하고 이건 조금 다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달마와 혜가가 주고받는 이런 마음에 대한 관점이 어디에 나오느냐? 경덕전등록에 나와요. 송대에 만들어진 경, 경덕전등록의 앞부분에 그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송, 송나라니까 십 세기, 십일 세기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이제 십 세기, 십일 세기경에는 이제 요런 식의 달마와 혜가 사이의 문답이 만들어졌다라고 이렇게 보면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졌던 혈맥론의 내용하고는 이게 서로 서로 상반되는 내용이 돼요. 서로 모순이야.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해소를 하, 하, 할 것인가? 뭐 이건 학자 여러분이 열심히 해보세요. 달마 연구하는 학자 여러분이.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둘 중에 하나는 엉터리야. 둘 중에 하나는. 둘 중에 하나는 짝한데, 저는 그 혈맥론 쪽 이야기보다는 그냥 이 경덕전등록에 있는 달마와 혜가가 주고받았다는 문답 속에서 바라보는 그 마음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 그쪽이 이제 저는 뭐 좀 이렇게 더, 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수성한 가르침, 혹은 이제 좀 더 진일보된 어떤 가르침, 혹은 뭐 좀, 좀 더 이렇게 이제 본질적인 가르침이지 않을까. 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됐든 이 혈맥론의 내용도 이 이제 그 교리, 야, 우리 그 삼론, 중론, 백론, 십이문론을 공부를 해서 삼론에 통달하게 되면은 마침내 이 보살의 지위에 올라서 뭐 거의 이제 불지에 가까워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분들한테는 이거는 청천벽력 날벼락이야. 이거는 혈맥론의 내용은 어 네가 삼론을 뭐 아무리 뭐 달통하고 앞으로 외우고 거꾸로 외우고 뭐 어 옆으로 외우고 좌로 외우고 우로 외우고 해도 네 마음을 모르면은 말짱 도루묵 꽝이야 자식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혈맥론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쇼킹한 거지, 쇼킹한 거지.
대박. 쇼킹 아니고 진짜 완전히 뭐 바로 그게 직진이십니다.
예. 예.
아, 마음에 들어요. 쏙쏙 들어옵니다.
그렇지요, 그렇지요. 일단은 이제 직진심까지는 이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 혈맥론 내용을 버릴 수도 없어.
음.
이게 교리에 막 꽂혀가지고 막 이렇게 이, 이, 뭐 왔다 갔다 하시는 이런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비신비불 이야기하면은 미쳤나 그래 버린다. 돌았나. 이 시기가 막 그냥 몽둥이 들고 나오고 저리가 저리가 <laughs> 뭐 몽둥이에 내 몽둥이 맞아 죽기 전에 저리가 이렇게 해버린다고. 근데 마음이 곧 부처니라 이러면 어이씨, 자기 마음이 뭐 어, 어, 왔다 갔다 하는 걸 자기도 느끼고 있는데 이 마음이 곧 부처라니까 자기도 부처가 될 가능성이 있다, 성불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니까 솔깃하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래서 달마 혈맥론은 말 그대로 <laughs> 우는 아이 쩌쩌는데 <laughs> 살살 꼬셔가지고 달래는데 아주 그 탁월한 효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예, 일단은 그래서 이거 혈맥론을 누가 썼던 간에 달마 혈맥론이 이제 나중에 설령 뭐 진짜 어 뭐 명나라 때 만들어진 것이든 뭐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 면에서 봤을 때는 아 진짜 아 가치가 있는 그런 내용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이 정도 정도 되어야 우리가 전설 따라 삼천리에 내려오는 달마대사, 달마대사의 저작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겨우 요 정도는 이제 붙여줄 수 있지 않을까. 제, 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더 나아가게 되면은 이제 여기 혈맥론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음, 마음에 대한 관점이 이 능가경하고 연결이 돼요. 능가경하고 연결이 되는데 요 달마대사와 능가경은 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십오 분이 넘어서 십육 분을 향해 가는데 앞에 찍은 꼭지들이 한 시간이 넘고 사십 몇 분짜리 뭐 삼십 몇 분짜리 뭐 지겨워 지겨워 너무 지겨워 하실 것 같아 가지고 혈맥론은 요 정도로 마치고요. 아, 야, 나는 혈맥론 내용이 궁금한데 혈맥론 내용에 대해서는 왜 이야기를 안 하냐? 이미 핵심은 다 말씀을 드렸고, 이, 이 혈맥론 전문이 인터넷에 찾아보시면은 수월하게 찾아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쭉 찾아보시면은 원문하고 해설하고 해서 이제 올려놓은 분들이 이 제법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쭉 읽어보니까 뭐 크게 틀렸다 할 부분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은 달마 혈맥론의 내용은 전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방점을 어디 찍느냐, 엑기스를 뭐로 보느냐, 요거는 이제 뭐 여러분 각자가 이제 알아서 하시라고, 저는 제가 찍은 방점의 내용을 이제 핵심의 내용을 제가 엑기스라고 판단되는 그런 내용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뭐 혈맥론의 달마와 혈맥론에 대해서는 이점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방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에, 어쨌거나 간에 아, 이렇게 어, 방그사님하고 어, 저하고 이렇게 도론도담을 이렇게 뭐 나름대로 열심히 합니다만은 어쨌거나 이 구독해 주시고 또 부지런히 봐주시는 어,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